네, 회계정보 시간으로 꾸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미애 공인회계사 자리에 모셨습니다. 인사 나누면서 유익한 나눔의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또 세금을 보고해야 됩니다.
네.
우리가 살면서 왜 이렇게 세금이 많어, 왜 이렇게 높아 하지만 또 먼 훗날을 내다보면서 우리가 또 받는 혜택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집안에서 편히 잘 수 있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 여러분의 세금을 통해서 그 시정부, 주정부, 연방정부가 치안도 강화하고 이렇게 돼서 내가 살아가는데 안심하고 우리 자녀들 학교를 보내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세금을 내는 것은 여러분 개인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다. 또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생각해도 뭐 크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나 이 시간 항상 우리 회계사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회계는 정확히 해야 되겠지만 절세는 필요하다. 나쁜 것이 아니다.
네.
그래서 절세하는 건 우리가 몰라서 세금을 더 낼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시간이 이제 곧 여러분 세금 보고 마감일이 다가오는데 어떤 걸 절세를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여러분께서 어떻게 지혜롭게 좀 감당을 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죠.
네.
절세 그러면 일단 tax deductible, 세금 공제가 무엇인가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렇죠.
이제 벌써 W2 폼 받으셨겠고요.
예.
그 다음에 1099 폼 받으셨겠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1098 폼 받으셨겠고요. 뭐 여러 가지 그 정부 기관 아니면은 회사에서 아니면은 은행에서 또 뭐 집을 소유하신 분들은 뭐 이게 이자 금액이 얼마였는지 또 부동산세가 얼마였는지 뭐 이런 것들이 다 tax deductible이고 또 혹시 교회를 다니시든지 어떤 종교기관에 다니신다면은 헌금을 얼마나 하셨는지 그럼 헌금을 내역서 같은 것도 받으셔야 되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을 다 정부에다가는 제출을 안 할지라도 혹시 나중에 내역서가 를 내놔라라고 정부에서 연락이 온다 그러면은 그때 가서 준비했었던 그 paper를 IRS나 정부기관에 보내줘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꼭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뭐 또 stock 거래를 하신다든지 뭐 혹시 뭐 stock 거래를 활발히 하셨다 그러면은 그것도 당연히 stock 거래를 얼마 주고 사셨는지 얼마 주고 파셨는지 그런 것도 넣으셔야 되고요.
네. 네. 네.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복잡하죠. 예, 왜냐하면 Schedule C라든지 아니면 1120S라든지 이런 부분의 폼을 작성을 다 하셔야 되니까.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1120S라면은 그 K1 스케줄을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자영업을 하신다 그러면은 도대체 얼마나 벌었는지 또 어떤 부분이 지출이 있었는지 무슨 비즈니스 하신다 그러면 그 비즈니스에 대한 모든 expense는 당연히 deduct가 가능하죠.
네. 네.
그런 부분이라든지 혹시 보험은 들으셨는지, 보험은 1년 동안 쭉 있어서 한 달이라도 안 빼 드시고 예, 그 보험이 다 가입이 되어 있는지.
아, 예.
왜냐하면 오바마 케어 그 페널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이라든지 그럼 다 체크하셔야 될라 그러면 뭐 간단하게 나야 W2 폼뿐이 없다, 집도 없다, 뭐 이렇다면은 빨리 세금 보고를 해서 뭐 refund를 받으셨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이 아니고 여러 가지 뭐 조목조목 따져서 그런 것들 뭐 다 deduct를 받으신다 그러면 폼들이 다 날라왔으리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예. 네. 예. 네. 예.
지금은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그 뭐 담당 회계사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세금 보고를 하시든지 이런 걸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은데요.
예. 네. 그렇죠.
많은 부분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그 참 걱정거리입니다.
그렇죠. 네. 아까 그 헌금 이야기가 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종교 활동을 하는데 헌금 이제 교회 다니신 분이 많다 보니까 이제 대표적으로 이야기를 굳이 하자면 헌금을 내는데 뭐 캐시를 냈다 이런 건 안 통하는 거죠.
네.
그렇죠? 어떻게 되나?
아, 캐시를 내는 것도 통하죠.
아, 그런가요?
왜냐면 그 돈을 벌어서 이제 그 캐시를 내야 될 분이 헌금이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checking account에서 돈을 빼서 헌금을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그 부분 되죠.
어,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문제는 나중에 다 이 그 총 summary form이 필요하시잖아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언제 얼마 했고 뭐를 했고 다 쭉 리스트를 쫙 해서 교회에서 다 그거를 갖고 있겠죠.
아, 갖고 있겠죠.
근데 갖고 있으면 그거를 내역서를 받으셔야 되면 되는 거죠.
예, 예. 네.
그렇죠?
뭐 교회에서는 항상 그 세금 보고철이 오면 교인들에게 세금 보고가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 하면 이제 해서 띄워주니까 그건 이제 교회에서 매달 뭐 돈을 냈던 십일조든 아니면 또 다른 헌금이든 캐시를 냈던 현찰을 냈던 아니면 체크로 끊어줬던 어쨌든 이 모든 거 포함해서 거기에 대한 게 이제 그 내역서가 나오면 그걸 보고를 하면 혜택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 자영업을 하는 경우에 이제 가장 문제인데 W2 폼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매달 똑같은 1년에 세금 변동이 없다면 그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려움이 없겠습니다만은 1099이라든지 아니면은 자영업이 이제 문제인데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 네. 그렇죠. 1099이 어, W2와 다른 점은 W2는 그 회사에 고용이 돼서 피고용인으로 1년 동안 일한 거에 대한 그 W2를 받는 거고요.
네. 네. 네.
이 자영업이라면 1099도 포함해서 프리랜서로 뭐 예를 들자면 건축업을 하신다.
네.
그럼 건축업이 누구한테 속해 있는 게 아니라 누가 부르면 handyman으로 뭐도 고쳐주고 뭐도 고쳐주고 그래서 1년에 total 버는 액수에다가 다니시면서 들어가는 모든 경비, 뭐 차라든지 아니면 무슨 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거기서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건데 문제는 bank statement를 관리를 잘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현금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참 어려운 점이 많으시는데 그래서 필요한 게 꼭 그 accounting record 저널을 쓰시라고 그 IRS에서는 그런 그 이게 mandatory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말하자면 꼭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accounting notebook을 사셔서 오늘에 들어온 돈 얼마, 그리고 나간 것이 얼마라는 걸 상세히 적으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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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차대조라고 이야기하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제 4월 마감일 전에 특히 1099 이제 우리 한인들도 여기에 그런 어떤 영업 서비스 이런 직을 하신 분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여러분 지금 받은 금액의 정산보다는 여러분이 썼던 지출한 게 다 그래도 말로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뭔가 증거가 있어야 되니까 그런 영수증이라든지 어쨌든 꼼꼼히 다 한번 모아 보시고 그걸 이제 담당 회계사에 가서 이런 거 펼쳐놓으면 이건 된다 안 된다 하는 건 이제 솎아내는 건 회계사분의 전문적인 몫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있는 거 영수증이 있다면 그걸 버리지 마시고 다 모아보는 것도 절세 방법이 하나 되겠다 싶어요.
네. 네.
네.
보통은 1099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무슨 프리랜서로 그래픽 디자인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뭐 1년에 총 뭐 수입이 10만 불 넘고 이러시는 분들은 business certificate이나 아니면은 사업자 등록증으로 법인을 등록하시라든지 이런 말을 저희가 추천을 합니다.
네. 네. 네네. 그래요. 그렇죠. 네. 네.
왜냐면 그게 그 관리를 따로 하셔야 되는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IRS는 아, 한번 감사를 해봐야겠다라는 한 부분이 있으면 그 taxpayer가 본인이 record keeping을 과연 따로 잘 정리를 했는지 그걸 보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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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자면 그 뭐 ABC company라고 하신다 하면은 그 사업자 등록증을 하셔서 그리고 어카운트를 따로 오픈하셔서 모든 돈은 그쪽으로 들어가고 모든 경비는 그쪽에서 나오고 하는 방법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네. 네.
혹시 그 프리랜서로 회사 어떤 회사에 한 회사만 소속돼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회사에 소속이 된다 그러면 그 회사한테 나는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니까 이걸로 모든 ABC company로 체크를 끊어 주십시오 한다면 굳이 그 회사에서는 1099을 이슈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B2B는 business to business는 1099을 이슈 안 해도 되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그렇게 받아서 본인이 비즈니스를 직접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네. 항상 이 시간 이야기하지만 1099은 1년의 소득이 뭐 적으면 어쩔 수 없지만 좀 많아지면 개인적으로 LLC라든지 이런 개인을 법인을 설립을 하셔서 하는 게 더 훨씬 좋다는 이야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회계정보 김미애 CPA 공인회계사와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